아까 제가 낮에 삼촌 숙모님한테 말씀드린 빨간색 차, 이 차량을 일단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오월에 등록한 팔만 삼천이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색상은 빨간색이고 연료는 디젤, 경유, 배기량은 일 점 육이 아니라 이 점 영, 이천 씨씨. 이 차량이 조금 더 일 점 육보다는 힘도 좋고 더 비싼 차입니다. 신차 가격도. 그리고 이 점 영 티디아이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지금 무사고 차량이고 중요한 것은 수리가 싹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빨간색, 파란색 이런 걸 우리가 별로 안 좋아했지만 요즘은 개성시대이기 때문에 빨간색, 파란색 많이들 찾습니다. 자, 지금부터 음악을 끄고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엔진룸에 바짝 갖다 대었기 때문에 소리가 크게 들릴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소리가 크지 않습니다. 지금 엔진룸을 열고 사방이 조용한 가운데 촬영했기 때문에 어, 이거 소리가 왜 이리 시끄럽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주행을 해보거나 본넷을 닫고 차 안에 앉아서 들어보면 소리가 거의 없습니다. 제가 며칠 동안 폭스바겐 골프차 여기저기 다 알아봤는데 마땅하게 괜찮은 녀석이 없더라고요. 가격이 비싸거나 연식 키로수가 아주 오래됐거나 사고가 있거나 엔진 상태가 좋지 않거나 그랬는데 이 차량은 괜찮습니다. 조금 전에 아까 화면에 지나간 게 뭐냐면 수리 내역서입니다. 이 차량은 가져와서 수리를 했는데 차는 그냥 뭐 시동 걸고 가고 시동 걸고 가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수입차들은 어, 때때로 고장이 나면 수리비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아무리 키로수가 짧은 차라고 해도 고장이 날 때는 그냥 감당이 불감당일 정도로 수리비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수리가 싹 다 완벽하게 되어 있고 특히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이 원래 없는 모델인데 이것도 별도로 백만 원 주고 장착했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 그리고 안에 씨디 플레이어도 들어가 있습니다. 세무하고 천하고 섞여 있습니다. 세무, 스웨이드 재질과 천, 직물로 섞여 있는 그런 시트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별도로 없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당길 수 있는 전자 브레이크입니다. 사이드 브레이크가 없-, 없고요. 그리고 버튼으로 시동을 눌러서 거는 게 아니라 열쇠를 넣어서 돌려서 시동을 거는 방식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앞 타이어는 제가 확인해 봤는데 아, 이게 이십 년도에 새 걸로 바꿨는데 뒷타이어는 십오 년도 출시되었을 때 타이어가 그대로더라고요. 그래서 뒷타이어는 한번 바꿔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나머지는 따로 지금 당장 뭐 돈 들여 가지고 할 게 없어요. 일단 수입차는 수리 정비가 잘 된 차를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